여기도 한 대 있다.
옐로우.
저거부터 잡아. 아오 진짜. 아오. 쓸모가 없어.
쓸모 없어 원래.
다스케테. 밀라한테 폭격 맞고 되겠네. 아오.
야, 대전 사람.
그 찰리 위쪽 거기랑 분수대 쪽에 그 마르더 하나 있어.
대전 사람 아닌데 뭘 어떻게 알아. 씨.
대전 사람이요.
아니야.
위쪽 사람이잖아, 위쪽 사람. 뻘갱이. 네, 틀릴만 했냐?
멀갱이 이러고 있네.
펜션에서 뭘 고기를 구워 먹어.
헐, 뭐 지도 올래요?
그냥 유성온천역으로 가.
아,
유성온천 가가지고 거기서 온천물 담가. <laughs> 대전 숙소는 거기밖에 없네.
헐. 머스탱 엔진 사운드인데? 맞네.
유성온천 가야지. 대전 왔으면 어딜 가려고 그래.
근데 네, 사람이 꽤 많을 것 같아서 한 10명 11
10명?
잡았다.
성심.
나 죽었어. 아,
자해해라 아우라.
어, 아군이 한 대 때려줬다. 승무원 2명 남아.
머스탱 엔진 사운드. 아, 오, 잡았다. 야호. 여탕 써져 있는 사진 하나 나오는데. 용. 네, 약간 이제 고기 구워 먹고 할 만한 그런 데를 가는 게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라서 일단은 저기도 일단 보류를 해두고 너 둘러본.
아유. 아!
뭐 그런 셈이지? 나 무서워. 도와줘.
고기 구워 먹는 거는 뭐
음, 음.
숙소에서?
숙소 밖에 조금 이제 정원 딸려가지고 그런 데에서 먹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10명을 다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데가 쉽진 않아. 섭소 어디가?
그러면 펜션 아님?
어, 그런 느낌?
그렇죠. 섭소 어디가?
와.
여기 정찰해주고 가.
펜션이라.
제트기 소린데?
어, 뭘. 슈발베.
이거는 머스탱 소린데? 아, 섭소 요격하러 왔구나.
머스탱은 없어.
아니 플러드 혼자 다 해먹어.
내가 가봤던 펜션이
아!
섭속 오른쪽 바로 아래에 아멕스 있었어. 나 이렇게 통상사 같은데.
여기 고기 구워 먹고 할 수 있음. 나 가봤던 펜션이라서.
우리 스폰전에 볼까요?
라임휴 로즈마리 펜션이거든.
공주신데?
대전 안에는 그 펜션이 없어요. 다 계룡산 쪽에 걸쳐서 공주 쪽이랑 사이에 있거든요, 대부분이.
아, 그래. 음, 얼마,
펜션 찾을 거면 저기밖에 없어.
에이.
그나마 가까우면서 가격도 합리적이고.
버스 타고 얼마 안 걸리네. 근처에 정류장도 있네. 갈만한데?
섭서 아군 머스탱 쫓긴다. 적기 기종 타 시리즈 FW인데?
이건 14분이. 자동차.
FW 아군 머스탱 있는데. 섭서의 요격쇼. 아군 머스탱이랑 썬볼이랑 기동전 들어갔다. 설마 지겠어? 못 믿었긴 한데. 왜냐하면은 이름 뒤에 TV 붙어있음. 막 유튜브 TV 막 그런 식으로. 어질어질한.
잼민 TV. 저런 거.
아이 누가 잼민이처럼 깎아야 깎아는 씨.
네.
존 캡처 실버라이언 50 영구점수 3. 진짜 1초 발 담그니까 이따 부르죠. 레전드네.
아니, 뭐,
항공기 스폰이 되나요? 되네요. 순수 공대공. 뭐 상관없어? 애초에 전차전 항공기 타러 오는 거야.
근데 단셀이 14분 거는 거 장담했지만 만약 그날 비가 오면?
아, 안 오겠지.
요격을 하게 돼.
저 어이없네.
늑대가 돼. 설마 지겠어?
일요일, 차라리 일요일날 비 오지.
설마 지겠어? 어. 아, 그치.
12번 더 죽으면은 게임 끝나는데? 나 몸 사릴게. 어, 핵이다.
쟤 쏴도 되냐? 기총으로 쏴도 SP 핵인데? 헐.
핵이다.
플러드 쏴버려. 쏙도 빨리 플러드 쏴버려. <laughs>
인터스, 뭐야, 요격기.
인터셉터 있다고? 진짜 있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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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야, 섭소 조심. 빨리 인터셉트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제 내가 플러드 맞추면 돼?
내가 플러드 쏘면 되냐? <laughs> 저거 폭탄 왜 저렇게 떨어지지? 폭탄 요격해! <laughs> 아 씨발 플러드 미친!
<laughs>
뭐야, 나 저기 있다. 나 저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저희 비이고 날아간다. 저 프로?
저거 머스탱 아님?
전 뭐, 저건 뭐, 저건 머스탱 같은데?
저거 서브인데? 저거 서브야, 서브. 머스탱이야. 머스탱이 이제 핵도 쏨? 레전드네.
자연 숲 펜션.
어찌도 와서 같이 고기 먹자.
이거 어디야?
멋지도 오실.
가깝잖아.
어?